여러분, 우리 영주 동부교회는 음, 올 한 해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표어로 삼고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유월의 첫 주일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또 당분간은 음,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지난 연초부터 시작해서 한 사월까지 여호수아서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이미 알고 있지만 좀 되돌아서 복습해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또 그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가진 무기가 뛰어나거나 군사력이 강해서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갔기 때문에 얻었던 결과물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한 땅에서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설교에서 가나안의 모든 민족을 몰아내고 약속의 땅을 완전히 정복해라. 또 가나안 사람 풍습 본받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간곡하게 당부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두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심하고 결단하고 세겜에서 언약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이전과는 다른 형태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한 지도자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리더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어 갔다면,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각각 분배받은 지역에 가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정, 그 땅을 정복하며 정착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다짐하며 결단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 약 삼백오십 년간의 그 사사들이 통치했던 이스라엘 사회를 배경으로 합니다. 사사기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잘 수행해 나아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함으로 약속의 땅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반복적인 불순종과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어두웠던 시대였습니다. 불신의 시대였고 불신앙의 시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도 이러한 사사시대와도 같습니다. 앞으로 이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면서 영적으로 암흑과 같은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믿음을 지켜 나아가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사기를 시작할 텐데 사사기의 시작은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로 시작이 됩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을 하였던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곁을 떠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가나안 지역을 분배해서 각 지파에게 나눠주면서 남은 지역에 대한 정복의 임무를 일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고 합니다. 어느 지파가 가장 먼저 올라가서 전쟁을 수행해야 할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사사기의 시작은 참으로 좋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물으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사사기의 마지막은 어떻게 매듭짓고 있습니까? 사사기 마지막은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마무리가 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물으며 나아갔던 이스라엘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스라엘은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 지파는 영적인 장자의 축복을 받은 지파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이 나왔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 지파는 당시에 숫자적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싸움의 능력도 가장 강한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지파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손에 가나안 땅을 붙이시면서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넘겨 주었노라 라는 단어는 완료형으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 땅이 이미 유다 지파에게 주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 땅에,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으니 올라가서 싸워라. 걱정 말고 싸워라. 그러면 이길 수 있다. 그러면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앞으로 사, 전개될 이 사사기의 전쟁 원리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모든 지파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담대히 올라가 싸우면 됩니다. 그러면 그 땅이 그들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장에서 유다를 대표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가나안의 남은 땅을 정복하기 위해 이스라엘 지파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본보기 역할을 합니다. 가나안 전투의 선봉이 된 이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 믿고 올라가서 담대히 싸웁니다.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베섹왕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아서 예루살렘에서 죽입니다. 유다 지파는 계속해서 예루살렘, 헤브론, 기럇세벨, 가사, 아스글론, 에그론 등을 점령해 나아갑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샘플이 되었던 유다 지파의 성공적인 정복 기사들로 마무리가 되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유다 지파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과정 속에서 어느새 가나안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도니 베섹을 잡아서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잘랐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행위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행위가 아닙니다. 엄지손가락은 싸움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또 엄지발가락은 도망하지 못하기 위해서 잘랐던 가나안 문화의 풍습이었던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지금 이 일을 행했다라는 것은 유다 지파가 가나안 족속의 풍습에 오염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지금 가나안 족속이 하는 일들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대표로서 어떻게 나머지 땅을 정복해야 할지 롤 모델로 제시되어 있는 이 유다 지파도 어느새 가나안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을 흉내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저자는 이러한 유다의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 지파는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는 하였지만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는 못하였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산지 주민들을 쫓아냈지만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산지 주민을 쫓아낼 때는 함께 하시고 골짜기 주민과 싸움할 때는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동안 유다 지파가 치루었던 대부분의 싸움은 산지에서의 싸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유다 지파는 너무나도 잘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싸움의 현장이 골짜기로 바뀌고 최신식 무기인 철병거가 등장하니까 그들의 믿음이 흔들려 버립니다. 자신들이 가진 전력과 골짜기 주민이 가진 철병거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를 놓쳐버리고 맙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이전에 여호수아 시대에도 이스라엘은 철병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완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땅을 분배할 때 요셉 자손들이 자신들이 분배받은 땅에 철병거가 가진 족속이 있다고 투덜투덜댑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쫓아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믿음을 심어주면서 철병거로, 철병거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다 지파에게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는 철병거라는 강력한 무기를 보는 순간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골짜기에서도 철병거가 있어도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싸워 그들을 쫓아내어야 했는데 그들은 포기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골짜기, 이 유다 지파가 골짜기 주민을 쫓아내지 못한 것은 철병거 같은 그러한 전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대표 샘플로 제시되었던 유다가 이 모양이라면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은 어땠을까요? 유다 지파나 다른 지파나 다 똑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민족과 싸울 것인가 라는 물음에 하나님은 유다 지파를 선택하십니다. 유다 지파가 선두로 싸워 승리하는 과정들을 나머지 지파들이 보면서 힘을 얻어서 야, 우리도 유다 지파처럼 싸워야겠다라는 그런 용기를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는 전쟁의 승리 속에서도 가나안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을 흉내내고 있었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싸워야 했음에도 철병거를 보고 골짜기 주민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러한 유다 지파의 모습들을 나머지 지파들도 보고 배우게 됩니다. 유다를 포함한 모든 지파가 처음에는 이곳 저곳 점령하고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었지만 결국에는 유다를 포함한 모든 지파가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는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이후에 나머지 지파들의 정복 과정들이 나오는데요. 쫓아내지 못하였다라는 동일한 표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나옵니다. 이십일 절 베냐민 자손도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이십칠 절에서 므낫세도, 이십구 절에서 에브라임도, 삼십 절에서 스불론도, 삼십일 절에서 아셀도, 삼십삼 절에서 납달리 지파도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모두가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한결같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각 지파들이 정말 가나안 족속을 쫓아낼 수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면 나머지 지파가 그렇게 정복하는 과정 가운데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계속 반복되는 표현 속에 두 가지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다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이 강해진 후에 가나안 사람에게 노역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싸운 것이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전쟁을 그만두고 자신들에게 이익이 될 것 같은 언약을 가나안 족속과 맺어버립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것보다 노예로 삼는 것이 경제적으로 타당하다고 여기고 그들을 자신들의 일꾼으로 삼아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쫓아내지 못한 것과 쫓아내지 않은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쫓아내지 못한 것은 가진 노력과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 보았지만 도저히 쫓아낼 수 없었던 것이고, 또 실력이 부족해서 능력이 부족해서 할 수 없어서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쫓아내지 않은 것은 충분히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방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않은 것입니다. 사사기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나님은 분명히 가나안 주인, 주민과 언약 맺지 말고 그들에게 그 제단을 헐라고 명령하셨는데 이스라엘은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과 거래를 하며 노예로 삼습니다. 여기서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는 이 말씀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라면서 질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 언약 맺지 말고 그들을 진멸하라 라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명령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선물로 주셨습니다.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쫓아내라 라고 하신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가나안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은 올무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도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자신의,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완수하는 데 철저하게 실패했음을 유다 지파를 샘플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표로서 어떻게 나머지 땅을 정복해야 할지 본보기 역할을 하는 유다 지파도 어느새 가나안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을 따라하였고, 또 전쟁에서는 승리하였지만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싸웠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철병거를 가진 골짜기 주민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러한 유다 지파의 모습들을 나머지 지파들도 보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파 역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쫓아내야 할 것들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을 정복하고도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유다 지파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가나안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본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믿음의 본을 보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가나안과 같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속적으로 동화되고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전혀 구별이 안 가는, 아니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더하다라는 욕을 먹고 있습니다. 골짜기 주민의 철병과 같은 우리 주변의 수많은 문제들과 상황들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려 버리고 또 낭망하고 좌절하고 쓰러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대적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포기하며 타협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쫓아내야 할 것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니 쫓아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라며 안타까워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루하루 치열한 영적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도 쫓아내야 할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고 나, 나의 믿음을 가로막고 나의 영혼을 오염시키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우리는 반드시 쫓아내어야 합니다. 그냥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 편을 위해, 내 편의를 위해, 내 유익을 위해 쉽게 타협하거나 회피하지 마십시오. 적당한 선에서 전쟁 그만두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적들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음을 믿음으로 끝까지 싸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삶 속에 잔재해 있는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단순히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겠다라는 열정만 가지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금방 이 세상 가운데 무너지게 되고 오염되게 되어버립니다. 골짜기 주민의 철병과 같은 문제들 때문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속의 거룩함과 경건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쫓아내야 할 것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의 중심 가운데 두어야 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죄와 더불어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목숨 걸고 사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썩어져가는 이 세상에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으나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유행을 쫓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쫓아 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어두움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본을 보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내 삶 속에 쫓아내어야 할 영적 가난들을 완전히 쫓아내며 어둠 속에 있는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해 나아가는 데 앞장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